왕년 홍콩 스타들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근황. 데뷔 당시 20살, 곽부성 현재 57세. 홍콩 TVB 무용단 댄서로 데뷔하였고 이후 단역배우로 활동하였습니다. 1990년 광양 오토바이 CF로 스타덤에 올랐으며 이후 가수로 데뷔하며 승승장구하였습니다. 사실상 댄스 가수 불모지 중화권에서 유일하게 살아남은 댄스 가수입니다. 스키가 수준급이며 카레이싱 대회에 선수로 참여할 만큼의 레이싱 광입니다. 올 1월 영화 밀정 1930이 올레TV에서 단독 개봉되었습니다. 데뷔 당시 21세, 여명 현재 56세. 화교인 아버지와 중국인 어머니 사이에 베이징에서 출생하였습니다. 영국대학 입학과정을 다니다가 몰래 홍콩으로 입국하였고 신수가창대회에서 최종 3인에 들며 연예계에 데뷔하였습니다. 대표작은 영화 타락천사 첨밀밀이 있습니다. 한국 드라마 예능에도 자주 출연하였습니다. 드라마 주제곡 사랑한 후에가 상당히 인기를 끌며 SBS 인기가요에 출연하였습니다. 2017년 영화 주전 와인전쟁에 감독 및 주연으로 활약하였습니다. 데뷔 당시 24세, 장학우 현재 61세. 1984년 데뷔 이후 지금까지 활발하게 활동 중인 가수 겸 작곡가 겸 배우입니다. 70여 편의 영화에 출연한 베테랑으로 대표작은 열혈남아, 황비홍이 있습니다. 4대 천왕 중 가장 음악성이 뛰어나며 가장 가창력이 있다고 평가받는 인물입니다. 2000년 기준으로 판매 앨범 6천만 장을 기록하였고 가신이라는 별명으로 불리었습니다. 5개국 77개 도시 280만 관객 동원으로 1년 공연 최다 관객 기록이 기네스에 기록되었습니다. 데뷔 당시 21세, 유덕화 현재 61세. 가수, 작곡, 작사, 영화 제작, 연출까지 하는 홍콩의 레전드 배우입니다. 대표작은 천장지구, 열혈남아, 무간도가 있습니다. 지금도 현역 영화배우로 활동 중입니다. 90년대 한국 예능에 자주 출연했고 특히 투유 초콜릿 CF가 히트를 쳤습니다. 최근 중국판 틱톡 더우인 라이브 방송에서 약 86억 원의 수익을 올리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5월 개봉 예정인 영화 쇼크웨이브2에 출연하였습니다. 아재TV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